왜 저래? 왜 저래? 마음에 들어? 이제 거기 들어가니까? 송이 털, 털 있는 것 봐, 털. 뭐야 그게 다 뭐야 그게. 문 닫을게요. 순백맹이인가요? 아무것도 안 했어? 안 들어가죠? 왜 입구가 없어졌지? 입구가 생겼다, 송이야. 입구 생겼다. 뭐 또 그렇게 이거까지 물고 들어가려고. <laughs> 이거 네가 이렇게 한 거지, 이거 방금. 뭐야, 이거는. 왜 저래? 왜 저래? 진짜. 왜 그렇게 산만해? 왜 저래, 왜 저래, 진짜. 털 날리는 것 봐, 털 날리는 거. 응. 왜 그렇게 산만해? 진짜. 왜 혼자 난리야? 왜 저래, 진짜.